마음이 엎치락뒤치락하며 빠르게 흐르면 범부, 마음이 느리고 고요하게 흐르면 성인, 마음이 아예 끊어지면 부처라고 합니다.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은 일상생활에서 마음이 엎치락뒤치락하며 빠르게 흘러갑니다. 마음의 흐름이 거칠죠. 평소에도 이런데 여기에 갑작스러운 사회 문제, 가정 문제, 심리 문제, 경제 문제가 겹치면 매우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은 매우 빠르게 요동치며 흘러갑니다. 이런 지경이 되면 마음의 에너지를 따라 흐르는 기의 순환도 매우 빠르게 흘러갑니다. 즉 기행즉 혈행이라는 한의학의 오랜 원리대로 우리 몸의 혈액 등 각종 유체도 급류처럼 빠르게 흘러갑니다. 이렇게 우리 몸 안에 있는 유체의 속도가 빨라지면 각종 노폐물이나 지방 덩어리들은 끌개가 되어 한계순환 끌개가 만들어집니다. 이것은 시냇물의 흐름을 보면 금방 이해가 됩니다. 물이 천천히 흐르면 징검다리는 별다른 장애물이 되지 않고 물은 조용히 흘러갑니다. 물의 속도가 빨라지면 어떻게 될까요? 징검다리 뒷부분에 와류를 만들며 이끼나 각종 이물질이 쌓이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한계순환 끌개가 일으키는 병의 모습입니다. 한 번 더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마음의 에너지가 급하게 엎치락뒤치락 흘러갑니다. 그럼 우리 몸의 기도 고요함을 잃고 빠르게 흐릅니다. 기가 그렇게 흐르면 혈액 등 각종 유체도 빠르게 흘러갑니다. 그렇게 되면 신체의 특정 부위에 쌓인 노폐물이나 지방덩어리가 마치 징검다리 돌멩이처럼 끌개가 됩니다. 소용돌이를 일으키게 됩니다. 한계순환 끌개가 완성되는 거죠. 만약 그 소용돌이가 두피 쪽에 발생하면 머리카락은 빠지게 됩니다. 우리 몸이 각종 노폐물을 빼내어 몸을 지키기 위해 시계 반대 방향의 에너지를 발생시키기 때문입니다. 머리카락과 함께 좋지 않은 물질을 뽑아냅니다. 이게 탈모입니다. 고마운 매독 탈모 이야기 때 말씀드린 것처럼 탈모를 일으켜 우리 몸을 지키려는 거죠. 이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고 있는 보텍스, 즉 회오리를 반대로 돌리면 탈모를 막을 수 있고 발모도 가능한 것입니다. 에너지 방향을 반대로 돌린다고 해서 단학수행이나 도교에서 말하는 운기조식 같은 걸 하는 것은 아닙니다. 운기조식은 소주천, 대주천 등을 정신 집중으로 일으켜서 기를 회전시킵니다. 그러면 만병이 고쳐지고 자신의 정신적 수준이 크게 올라가며 끝내 도인이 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환자 입장에서 모공 혹은 경혈, 경락을 파악한 후 잘못된 기의 흐름을 집중적으로 역전시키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하물며 두피 쪽에서 머리카락을 중심으로 미세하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고 있는 기운을 의식적으로 반대 방향으로 돌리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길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스트레스로부터 해방되거나 줄이는 것입니다. 탈모는 모발이 끌개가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끌개를 에너지가 빠르게 흐르면 한계순환 끌개가 됩니다. 그 방향이 시계 반대 방향이면 탈모가 생깁니다. 이때 유체 흐름을 늦추기 위하여 스트레스를 줄이면 어떻게 될까요? 한계순환 끌개는 묶인점 끌개로 변하며 탈모가 줄어들거나 사라집니다. 발모에 대한 기대감과 설렘을 가지거나 발모가 된다는 믿음과 희망을 가지면 즉시 탈모 에너지의 보텍스는 멈추고 방향을 바꾸어 발모 보텍스가 됩니다. 이때 모생 세트가 가진 에너지를 증폭시켜서 머리카락 주변에 쌓여있는 노폐물을 씻어내고 에너지의 흐름을 발모 방향으로 바꾸게 되면 인간이 가진 자연체력과 발모력은 탈모 부위에서 머리를 낫게 하며 탈모 부위를 복구시킵니다. 탈모는 인간이 스스로 자기 몸을 지키기 위해서 나쁜 기운을 뽑아내는 장치니까요. 그래서 다른 질환과 다르게 탈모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움직일 때 머리카락이 빠집니다. 이것을 시계 방향으로 회전시키기 위해서는 두 가지 노력이 필요합니다. 첫째, 나의 머리카락은 다시 자랄 수 있다고 하는 강한 믿음과 희망입니다. 플라시보 효과를 설명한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베드로의 반석 같은 믿음으로 발모 에너지를 증폭시키는 것입니다. 둘째는 스트레스를 줄여서 탈모 에너지를 줄이는 것입니다. 스트레스에 의하여 탈모 에너지가 생기는 것을 최대로 막는 것입니다. 발모는 하루에 발생하는 발모 에너지량에서 하루에 발생하는 탈모 에너지량을 뺀 만큼 탈모 부위에서 머리가 나는 것입니다. 탈모는 이런 원리를 이해할 때 비로소 치료가 가능해집니다. 우리는 이런 원리를 이해하면서 탈모를 치료하고 있습니다. 탈모는 완치된다. 이혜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